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phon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안녕하세요, 도규입니다. 오늘 오신 분은 지금 머리를 약간 이렇게 단발 라인에서 그냥 쭉 기르셨대요. 관리 없이 쭉 기르셔서 층도 없고 끝에 있는 선도 좀 이렇게 엉망인 편이고, 앞머리 라인도 지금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이거를 간단하게 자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단발 레이어드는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는 라인 설정, 두 번째 내가 설정한 라인을 무너뜨리지 않을 것, 그리고 세 번째 웨이트를 쌓는 위치를 분할할 것입니다. 이 웨이트를 쌓는 위치가 분할되지 않고 뭉쳐 있으니까 중단발 레이어드를 했을 때 모발이 뭉친 형상이 늘어나는 거예요. 여기에 집중하셔서 섹션부터 커트를 자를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포인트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파트를 나누실 때 회원들 고객의 top이 어디 있는지 먼저 보시고요. top을 기준으로 ear back 구렛나루 끝선과 같은 라인에 있는 곳에 섹션을 하나 나누어 줍니다. 그 이유는 바로 ear back에 있는 라인이 내 앞머리 기장을 결정짓기 때문인 거죠. 그렇게 해서 가시기 전에 검지로 내 목적지에 손가락을 하나 올려 놓으시고 톱을 기준으로 직선을 긋습니다. 자, 이렇게 톱에서 ear back 라인까지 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앞쪽 라인은 핀셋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뒤에 쪽 라인 설정할 때 기준은 back 기준으로 ear back 라인까지 직선을 하나 그어 주십니다. 오버라인에 있는 머리 다시 고정해 주시고요. 왼쪽 모발이 커트가 끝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왼쪽 머리를 가이드 삼아 라인 설정을 합니다. 이때 센터를 중심으로 모발이 square line으로 커트가 돼서 underline이 일자의 라인이 나올 수 있게, square line이 나올 수 있게 빗질을 해주십니다. 가이드 확인하시고요. One length의 빗질 가이드 확인하고 라인, 다음 머리 ear back 라인에서 square로 나온 후 one length의 빗질 양쪽에 밸런스 체크해 주십니다.
자, graduation을 줄 때 법칙처럼 생각하시면 좋은 게 있는데 back에서 nape까지 3개의 포인트가 있어요. Back, occipital, nape가 있는데 nape를 기준으로 45도의 각도로 내려와서 back에 있는 머리가 와서 커트가 됩니다. 이러면 5에서 10% 정도의 graduation이 생기고요. 기준이 occipital로 올라가서 45도로 설정을 후 back에 있는 머리가 커트가 되면 10에서 15% 정도 graduation이 만들어지고요. Back에 있는 머리를 45도를 기준으로 해서 graduation을 만들게 되면 graduation이 20에서 25% 정도까지 연결이 됩니다. 이거를 기준 삼아서 내가 무게 설정을 어떻게 할 건지, weight를 어디에 쌓을 거야를 계산하시고 커트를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중단발 레이어드 혹은 단발 layered를 할 때 기준을 occipital 기준 45도로 모든 머리가 square로 와서 자르는 걸 추천드려요. Occipital 기준 45도, 모든 머리가 센터 기준 square, 가이드라인 nape에 있는 머리가 잘리지 않게 확인하시고 모든 머리를 자릅니다. 지금 커트가 끝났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outline은 그대로 형성이 돼 있고 총 기장 대비 10% 정도의 graduation이 나와 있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흐름도 diagonal forward의 A라인 흐름을 만들면서 끝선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뒷머리 기장 설정이 끝났으면 바로 사이드로 넘어가서 기장 설정을 하시는데요. 이때 기준은 항상 temple을 기준으로 직선, 이 부분이 사이드의 코너가 나눠지는 중심이거든요. 이 부분을 나누어서 under와 over의 디자인과 길이 설정, 무게 설정 구간을 분리를 합니다. 커트가 방해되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요. 어깨에 걸쳐서 이만큼 각도가 벌어지죠. 이것 때문에 커트가 불편하신 분들은 고객의 머리를 45도 정도 회전시키면 평평한 곳에 오게 되거든요. 이 부분에서 내가 잘라놨던 기준의 직선 라인 그대로 유지하시고 머리를 잘라주세요.
자, 라인이 잘 떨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앞쪽으로 떨어져서 기장 체크 해주시고, 사이드 라인 기장 설정 끝난 상태고요. 사이드 라인을 기준으로 내가 무게 설정을 하기 위해 골든 위치쯤에 있는 부분에서 사이드에 있는 부분에 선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 두 부분을 나눔으로써 무게감을 설정할 위치와 흐름을 만들 위치를 공간을 분리해 주시는 거예요. 커트에 방해되는 라인 보정해 주시고, 동일한 기장 설정 위에 센터를 기준으로 아웃라인 확인 후 square 라인 만들어 줍니다. 자, 라인 설정 후 이번에 웨이트를 쌓을 위치를 또 정하는데요. 이때에는 기존에 커팅되어 있는 백, 가이드, 백을 중심으로 90도, 골든 라인에 있는 머리가 백을 기준으로 내려와서 커팅이 됩니다. 이때의 기준은 센터, square. 더 이상 잘리는 머리가 없을 때까지 모든 머리를 끌고 오세요. 가이드 보는 게 어려우시면 백에 있는 머리를 빗질이 끝난 후 가지고 나오시면 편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빗질이 끝난 후 백에 있는 모발을 가지고 나와서 따로 확인을 해주신 후 가이드 확인, 백에서 square, 백을 기준으로 직각, 모든 머리를 백을 기준으로 square로 잘라주십니다. 자, 이때 diagonal forward의 흐름이 나오는데요. 중단발 레이어드 할 때 어깨선에 걸치는 머리가 너무 무거울 경우 조금 디자인이 분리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B2 방향으로 square 이동해서 라운드를 만들어줍니다. Underline 말고 중간, middle line만. 모든 머리 B2 라인에 square.
각도는 내가 처음에 설정했던 back line에서 직각, 지금 B2 라인에 있는 머리가 직선으로 나와서 가이드 설정되는 순간을 눈으로 보신 거예요. 기준으로 모든 머리를 square, B2를 기준으로 square로 커트를 시술합니다. Underline 계속 살아남은 채에서 middle line의 흐름이 round shape으로 해서 어깨를 감쌀 수 있게 설정해 주십니다. 자, 지금 전반적인 디자인 끝난 상태에서 사이드에 있는 무게감만 없앨 건데요. 자, 이때 사이드 square로 갈 건지 사이드에서 S2 방향으로 이동할 건지를 결정하는데, S2 방향으로 이동을 했을 경우에는 underline은 살아있지만 흐름이 이 라인으로 변경이 되고, square로 갔을 경우에는 흐름과 모든 게 다 square의 느낌을 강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약간 round의 느낌을 주고, 중단발 layered는 round의 느낌이 front line에서 좀 나와야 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S1, S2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때의 중심은 중간에 있는 머리가 기준이 되게, 중간에 있는 머리가 기준이 되어서 square S2 방향으로 이동, 가이드 확인하시고 나오는 머리를 S2 방향에서 square로 커트해 주십니다. 아웃라인 살아있는 채로 흐름이 살짝 변형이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커트하게 되면 B 라인과 S 라인에 코너가 생겨요. 이 코너를 B2 방향의 square 방향으로 모두 이동, B2 방향의 square에서 라인을 코너만 제거해 줍니다. 아웃라인은 계속 유지된 채 흐름과 무게감만 없애줍니다. 어깨에 떨어졌을 때 감싸는 느낌을 줄 수 있게, 귀 뒤에 꽂았을 때 무게감이 뭉치지 않게 설정을 해줍니다. 지금 underline의 기장 설정, 흐름 설정, 무게 설정 모두 끝난 상태이고요. Overline의 흐름 및 디자인 설정을 위해서 남아있는 모발을 내려주시고요. 지금 front line은 이미 이전에 잘라놨기 때문에 직전에 잘라놨던 모발을 기준으로 커트해 주시고, 기준이 없을 때에는 사이드 S2에 잘랐던 끝선을 기준으로 센터를 기준으로 전방으로 square로 끌고 들어와서 라인을 자르면 흐름이 완성이 됩니다. 지금은 기존에 잘라놨던 앞머리를 기준으로 연결을 할게요. 센터 기준, front로 square 방향. 자, 이때 기준은 top line이 직선이 될 수 있게 남아있는 모든 머리, 자를 머리가 없을 때까지 한 선으로 이동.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후 흐름 확인. 지금 마지막 섹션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이때 golden line에 있던 부분이 즉각 나머지 머리가 이 부분에서 graduation이 나올 수 있게 back 기준 square, 가이드 확인, 모든 머리를 잘라줍니다. 자, 이때 front line 잘랐던 모발에 코너가 생겨 있으니 모든 모발을 마지막 잘랐던 선으로 이동, 코너를 잘라주세요. Underline에 했던 거와 반대로 overline은 저는 forward와 reverse 느낌을 그냥 두는 편이에요. 이렇게 코너를 살짝 남겨놓고 디자인이 끝난 후에 이 코너를 자를지 살릴지를 결정하는 편입니다.
I got the message, homie, ain't no flexing on me. My attorney gon' call and collect. Blessings on blessings for me. My successes only made them envious, they got upset. I had to put all their egos in check. I want the money, the power, respect, and I heard you know so-and-so, you not a threat, cause I really know so-and-so, they like my family, so they go pretend that they cool till they bust at your motherfucking chest. I'm getting good at my flow, been like
지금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오늘은 중단발 레이어드, 여기에 포인트를 찝어 드렸어요. 그동안 중단발 layered가 어려웠던 이유, 바로 구역 설정이 안 돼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 구역 설정은 뭐야? 저희가 처음에 라인 정리하고 weight를 쌓는 구간을 총 기장에 어디에 떨어뜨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약했던 거죠. 그 계획을 제가 이제 알려드렸던 back 섹션 나눠주시고요. 여기에서 occipital에서 45도, 거기에서 back을 기준으로 square로 잘라서 diagonal forward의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구역 디자인 흐름을 만드는 overline이 아닌 middle line의 구역에서 diagonal forward를 round로 한번 바꿔주고, 그리고 사이드 부분은 short to long의 흐름을, 동그란 라인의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구역을 지금 한번 바꾸었죠. 그래서 무게감이 쌓이는 위치가 사라지니까 지금 이 모발은 오늘 흐름을 위해서 질감 처리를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선이 굉장히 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weight를 지금 여기 있는 10% 구간에 다 쌓으면 정면에서 봤을 때 모발이 여기에 너무 무게가 쌓이면서 어색할 수 있는 구간을 top에 있는 디자인의 흐름을 두 개로 나누면서 short to long의 흐름 하나, 그리고 diagonal forward로 흐르는 흐름 하나를 여기서 만나게 해줌으로써 무게감들을 다 분산을 시키면서 medium 기장의 어깨에 닿아서 흐르는 라인과 뻗치는 라인, 가볍게 떨어지는 모든 라인들을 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걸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 가이드의 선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할 것. 처음엔 occipital, 그 다음엔 back, 그 다음엔 골드. 이 순서대로 무게감의 위치를 조정해 줄 것. 자, 이 모발이 지금 질감 처리가 안 돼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겠는데, 제가 모발 섹션을 이만큼을 나눌게요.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모발 뿌리의 양과 떨어지는 양이 거의 동일하고 끝선이 다 살아있죠. 다른 섹션을 봐도 모발 나눈 이 양과 끝선의 양이 동일하게 떨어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질감 처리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구역별 디자인만 본인이 잘 활용한다라면 얼마든지 이렇게 가볍고 흐름을 강조하는 medium layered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